들어와.
나 좋아하네?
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! 네, 여기 오늘은 제 실제 친구들만 하기로 했습니다. 네, 여기 들어온 사람 다 제 친구입니다. 한 명씩 봐드릴게요. 네, 예.
들어가겠습니다.
얘는 제 친구 중에서 제일 잘하는 애입니다. 그리고 얘는 좀, 좀 뭐라 해야 되지? 어쩌, 어, 좀 하는 애. 됐죠? 얼케이 웨폰 마스터님? 저쪽 가세요. 반대편 가세요.
예.
왔어요.
지금 다 실친이 옆에 있고요.
왔어요.
시작하겠습니다. 아, 고수님 이쪽으로 오세요.
예.
아, 잠시만요.
아!
잠시만요.
아, 이거 안.
그럼 저가 가면 맞지 않을까요? 고수님 할게요.
예.
아이, 아이, 정이랑 붙으면 안 돼요. 다시 저쪽 가세요.
네.
합니다.
예. 기웃기웃.
이제 더 들어, 들어갈 사람 없죠? 아, 이재영, 이재영, 제, 철혈의 루시가 아직 안 들어왔네요.
예. 고수님.
그냥 먼저 시작하죠.
그냥 먼저 시작하고 다음 판에 한다고 하네요. 투시경 쓰시지 마시죠?
예, 강화탄하고 에이치피 씁니다.
솔직히.
강화탄하고.
솔직히 안 보이죠?
예.
네.
양심적으로
이것도 체력도 아니죠?
예.
신경은
여기 두 명, 여기 두 명.
아,
야, 여기 아니, 저기 군캐, 군캐, 군캐.
바이, 바이.
아, 잠깐만, 나 화면이. 아.
다 랍이네요.
아, 나 무단 팀이지.
아, 아, 내가 스나가 좋을 걸.
아, 화면 쓰레기.
아, 아 이게 제일 관건입니다.
뭐야, 살아, 와, 살아있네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와, 소리 끄세요. 소리 끄세요.
아, 얼른 보석 백이십오 개 다시 모아서 군캐 사고 싶네요.
예. 뭐래. 네, 방금 말한 그 변성기 새끼가 꼬박꼬박 백이십오 일을 들어가서 결국은 얻었습니다. 병신입니다, 병신. 넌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.
쓰지 마시죠.
칼이 제일 모욕감이지.
감히 칼을 나에게.
아!
사실은 랍 들려, 그 뭐지?
와.
아, 왜 전 도움이 안 되는데.
샷 들려다가 잘못했어. 잘못 눌렀는데.
아, 팝콘 왜 나가시죠?
도움이 안 되는데.
그딴 거 하지 마세요.
네.
아!
<laughs>
야, 미스 네 번이 뭐야?
그냥 칼 들고 지랄했는데.
무명님? 무명님! 내 저렇게 거만한 애가 무명이죠. 아야! 아.
와, 운발 보소.
나가지 마라, 아무도.
이응.
아, 영상 찍는데 나가냐.